자유한국당 이만희 의원입니다. 오늘 발표된 개각은 이 정권이 자초한 외교안보, 민생경제의 국민불안 쌍끌이 위기를 어떻게 수습하고 나라와 국민을 어디로 이끌겠다는 해법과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은 개각 내용입니다. 거국 내각을 꾸려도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의 불안을 해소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데 오직 오만과 독선에 사로잡힌 아집과 오기, 무대책의 코드 인사만이 남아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유례없는 국제 외톨이 동네북으로 만든 최악의 외교안보 라인에 면죄부를 준 데 이어 경제 분야 역시 대통령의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긴 하지만 최소한 시장의 기대를 알고 있다는 시늉이라도 해야 할 텐데 기어이 소득주도 성장을 고집하겠다며 국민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법무장관 지명자 조국 전 민정수석 또한 그간 보여준 업무상의 무능과 무책임은 차치하더라도 영혼 탈곡기로 불릴 만큼 편파적이고 희박한 인권의식에 대해서 죽창과 매국을 선동하며 선동하는 유화적 이분법의 소유자가 대한민국의 인권과 법질서 수호에 책임, 책임자로 적합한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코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지명자입니다. 국익 손상은 아랑곳 없이 총선에만 유리하다는 이유로 국민에겐 독립운동처럼 비장하게 나서자고 선동해 대더니 정작 국익보다는 정권을 우선시해 국민과 기업은 사지로 몰면서 자신들은 총선용 인사나 하고 있는 무책임함에 국민은 분노합니다. 위중한 시기에 나라와 국민이 아닌 정권의 안위만을 챙긴 결과가 국권의 상실에 있었음을 잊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잘못된 개각을 거둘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